다른 AS 방법 하나 또 소개를 하면, 이게 이제 도검 katana, 요거는 와키자시인데, 여기에 있는 저가의 끈, 저가 잇도 and shift 사야라고 하는데, 검집, 이거 소모품입니다. 계속 쓰면 갈아줘야 돼요. 닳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발도, 제가 발도 이야기도 하는데 매일 빼서 납도하고 이렇게 되면 검집 입구를 자꾸 갉아먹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헐렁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쑥 빠져버립니다. 그럼 크게 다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헐렁해졌다. 어떻게 할까? 검집에다가 이건 본드입니다. 본드. 급속 본드죠. 이거를 다이소 가면 있습니다. 뭐 슈퍼마켓 가면 이렇게 뭐 철물점도 이렇게 여기 안쪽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톱밥 가루입니다. 이거를 이런 곳에 찍어 가지고 이렇게 발라줍니다. 너무 또 많이 넣으면 금이 물려가지고 안 빠집니다. 그럴 때는 이거를 좀 갈아주는 거죠. 갈아서 이렇게 넣어보고 부드럽게 빠지고 부드럽게 들어가되 너무 또 많이 바르면 빠지지 않고 막 힘드니까 손으로 석 밀었을 때 석 빠지고 닫았을 때 닫히는데 거꾸로 들면 안 되지만 이렇게 들었을 때 안 빠지게 그 조절을 본인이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검집, 헐렁한 검집 수리 방법, 자가 수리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를 한번 해보시면 아주 쉽습니다. 근데 이거 덮밥 구하기가 가정집에서는 힘들죠. 덮밥 아니라도 됩니다. 밀가루로 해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